놀라움으로 가득한 밤, 과연 홍자일까, 홍지윤일까? 숨 막히는 순간. 2월 3일 밤, 싱어송라이터의 왕 시즌 3 무대는 시작과 동시에 숨막히는 긴장으로 가득 찼다. 조명이 켜지기 전부터 스튜디오는 묘한 정적에 휩싸였고 관객들의 시선과 감정은 이미 극한으로 치닫고 있었다. 이 경연은 더 이상 단순한 승부가 아니었다. 한 음, 한 표정, 한 호흡이 운명을 가를 수 있는 결정적 순간 속에서 모두의 머릿속에는 단 하나의 질문만이 맴돌았다. 과연 이 밤의 주인공은 홍자일까? 아니면 홍지윤일까? 예측을 허용하지 않는 전개와 팽팽하게 맞서는 두 이름은 방송이 시작되기도 전에 이미 치열한 서사를 만들어내고 있었다. 먼저 무대에 오른 홍자는 단 한 번의 예열도 없이 공간의 공기를 완전히 바꿔놓았다. 조명이 그녀를 비추는 순간 객석의 소음은 서서히 가라앉았고 첫 소절이 흘러나오자 스튜디오는 마치 숨을 멈춘 듯한 정적에 잠겼다. 홍자의 목소리는 표면적으로는 부드러웠지만 그 안에는 날카로운 긴장과 단단한 집중력이 공존하고 있었다. 음 하나를 밀어내는 방식이 아니라 천천히 스며들게 만드는 그녀만의 창법은 듣는 이의 감정을 정면으로 자극하지 않으면서도 서서히 옥죄어왔다. 절제된 호흡과 미묘한 강약 조절은 노래의 서사를 또렷하게 세워주었고 감정을 과시하지 않으면서도 깊이를 드러내는 선택은 오히려 더 큰 몰입을 이끌어냈다. 곡이 중반을 지나 후반으로 향할수록 홍자의 목소리는 점점 더 뜨거운 온도를 띠기 시작했다. 억눌러왔던 감정이 서서히 풀려나오듯 고조되는 흐름은 계산된 연출처럼 보이면서도 동시에 진심이 묻어나는 순간으로 다가왔다. 마지막 음이 공중에서 사라진 직후 찾아온 짧은 침묵은 그 무대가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하나의 이야기였음을 증명하는 시간이었다. 이내 터져나온 환호와 박수는 감탄에 가까웠고 관객들은 쉽게 여운에서 빠져나오지 못한 채 서로의 표정을 확인하듯 숨을 골랐다. 그러나 그 여운이 완전히 자리 잡기도 전에 홍지윤의 등장은 분위기를 다시 한번 뒤집어 놓았다. 그녀는 홍자와는 정반대의 방식으로 무대를 장악했다. 노래의 첫 음부터 에너지는 전면으로 분출됐고 감정은 숨김없이 직선적으로 쏟아져 나왔다. 홍지윤의 목소리는 흔들림이 없었고 고음으로 치솟는 순간에도 긴장이나 불안의 흔적을 찾기 어려웠다. 이는 단순한 기술적 안정감을 넘어 무대를 완벽히 통제하고 있다는 확신을 관객에게 심어주기에 충분했다. 그녀의 표현은 과감했고 감정의 파고는 크고 선명했다. 무대 위에서의 움직임과 눈빛, 그리고 손끝까지 이어지는 제스처는 모두 노래의 메시지를 강화하는 방향으로 작동하며 관객의 시선을 한순간도 놓아주지 않았다. 특히 후반부로 갈수록 더욱 짙어지는 감정의 밀도는 이 무대가 단순히 경쟁을 위한 퍼포먼스가 아니라 스스로를 증명하기 위한 선언이라는 인상을 남겼다. 홍지윤은 노래를 통해 자신이 왜 이 자리에 서 있는지를 분명히 보여주었고 그 자신감과 에너지는 스튜디오 전체를 압도하며 또 다른 긴장과 기대를 동시에 만들어냈다.
두 무대가 모두 막을 내린 뒤 스튜디오는 좀처럼 다음 장면으로 넘어가지 못한 채 묘한 긴장 속에 머물렀다. 방금 전까지 이어지던 박수와 환호는 잦아들었지만 그 자리를 대신한 것은 쉽게 정리되지 않는 감정의 파문이었다. 심사위원석에는 말없는 시간이 길게 흘렀고 누구도 먼저 입을 열지 못한 채 서로의 표정을 살피는 모습이 이어졌다. 고개를 끄덕이거나 입술을 굳게 다무는 작은 제스처 하나하나에서 이 선택이 결코 간단하지 않다는 사실이 고스란히 드러났다. 단순히 잘 부른 무대를 가리는 문제가 아니라 전혀 다른 방향의 음악과 표현을 어떻게 평가해야 하는지에 대한 깊은 고민이 그들의 얼굴에 겹겹이 쌓여 있었다. 관객석 역시 마찬가지였다. 낮게 깔린 웅성거림 속에서 감탄과 놀라움, 그리고 혼란이 동시에 뒤섞였다. 누군가는 홍자의 무대를 떠올리며 그 섬세한 감정선과 여운을 다시 곱씹었고, 또 다른 누군가는 홍지윤이 만들어낸 압도적인 에너지와 무대 장악력을 언급하며 고개를 끄덕였다. 같은 장면을 보고도 전혀 다른 결론에 이르는 이 대비는 두 무대가 얼마나 강렬했는지를 역설적으로 증명하는 장면이었다. 어느 한쪽이 분명히 우위에 있다고 말하기 어려운 상황 속에서 객석의 공기는 점점 더 팽팽하게 조여들었다. 결국 이 순간의 선택은 취향의 문제가 아니라 가치의 문제로 확장됐다. 감정을 절제하며 서서히 파고드는 홍자의 깊이를 높이 평가할 것인가, 아니면 무대를 전면적으로 장악하며 관객을 단숨에 끌어당긴 홍지윤의 폭발력과 카리스마를 선택할 것인가. 두 선택지 모두 분명한 설득력을 지니고 있었기에 어느 쪽을 택하더라도 아쉬움은 남을 수밖에 없어 보였다. 그 무게감은 심사위원들뿐만 아니라 현장에 있는 모두의 어깨 위에 고스란히 얹혀 있었고, 이 경연이 단순한 승패를 넘어 각자의 음악적 기준과 감성을 시험하는 순간으로 변하고 있음을 선명하게 보여주고 있었다. 결과 발표의 순간이 가까워질수록 체감되는 시간의 흐름은 현실과 동떨어진 듯 비정상적으로 느리게 늘어졌다. 방금 전까지 무대를 가득 채웠던 열기와 소리는 서서히 가라앉았고 조명은 점점 낮아지며 공간 전체를 압박하듯 짙은 긴장감으로 덮어갔다. 이름이 불리기 직전 그 짧고도 길게 느껴지는 침묵 속에서 누구도 쉽게 숨을 쉬지 못했다. 심사위원들의 시선은 테이블 위에 고정돼 있었고 무대 위에 선 두 사람의 표정에는 미세한 떨림과 결연함이 동시에 스쳤다. 그 몇 초는 단순한 대기 시간이 아니라 지금까지 쌓아온 모든 선택과 노력이 한순간에 평가받는 운명의 문턱처럼 느껴졌다. 이 장면이 특별했던 이유는 결과 그 자체보다 그 결과가 지니는 의미 때문이었다. 이 밤은 누가 이기고 누가 지는지를 가르는 단순한 승부의 종착지가 아니었다. 홍자와 홍지윤은 이미 각자의 무대를 통해 전혀 다른 색과 언어로 자신을 증명해 보였고, 그 차이는 우열로 쉽게 환산될 수 없는 것이었다. 한쪽은 절제와 깊이로 관객의 감정을 서서히 잠식했고, 다른 한쪽은 폭발적인 에너지로 공간을 단숨에 장악했다. 결과 발표를 앞둔 이 정적의 순간은 그 두 방식이 동일한 무대 위에서 얼마나 강렬하게 충돌했는지를 압축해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었다.
따라서 이 긴장감은 단순히 이름 하나가 호명되기 전이 불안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두 아티스트가 자신만의 음악적 정체성과 표현 방식으로 무대를 얼마나 치열하게 물들였는지, 그리고 그 진정성이 과연 어떤 선택으로 이어질지에 대한 집단적인 궁금증이 만들어낸 압력이었다. 조명이 다시 켜지고 결과가 발표되는 순간, 그 선택이 어떤 방향을 가리키든 간에 분명한 사실 하나만은 이미 결정돼 있었다. 이 밤은 승패를 넘어 서로 다른 세계 음악이 정면으로 맞부딪히며 깊은 흔적을 남긴 결정적인 장면으로 오래 기억될 것이라는 점이었다. 싱어송라이터의 왕 시즌 3 2월 3일 방송은 끝났지만 그 여운은 방송이 종료된 순간에도 쉽게 사라지지 않았다. 결과가 공개되는 동시에 스튜디오를 채웠던 긴장감은 풀렸지만 대신 또 다른 질문이 남았다. 모두의 예상을 뒤엎은 이 선택이 과연 최선이었는지에 대한 물음이었다. 환호와 아쉬움이 동시에 교차하는 표정들 속에서 이 경연이 단순한 오락 프로그램을 넘어 시청자 각자의 감성과 기준을 시험하는 무대로 기능했음이 분명해졌다. 이번 방송이 특별하게 기억되는 이유는 놀라움과 긴장이 단발성 사건으로 소비되지 않았기 때문이다. 홍자와 홍지윤이 만들어낸 무대는 각각 다른 방식으로 강한 인상을 남겼고 그 차이는 결과 발표 이후에도 계속해서 회자될 수밖에 없는 논쟁의 씨앗이 됐다. 한쪽은 절제된 감정과 서사로 깊은 여운을 남겼고 다른 한쪽은 즉각적인 폭발력과 카리스마로 강렬한 충격을 안겼다. 이 대비는 어느 한 방향이 옳고 그르다고 단정하기보다는 음악을 바라보는 시선이 얼마나 다양할 수 있는지를 드러내는 장면으로 작용했다. 결국 이 밤의 선택은 하나의 답이 아니라 여러 개의 해석을 남겼다. 누군가에게는 고개를 끄덕이게 만드는 결과였을 수 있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쉽게 납득하기 어려운 결론이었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시청자 각자의 마음속에는 이미 저마다의 기준에 따른 답이 자리 잡고 있다는 점이다. 그 답이 공식적인 결과와 일치하든 그렇지 않든 이번 방송은 각자가 음악을 어떻게 느끼고 평가하는지를 스스로에게 되묻게 만든 순간으로 남았다. 그렇게 싱어송라이터의 왕 시즌 3이 이 밤은 하나의 결말이 아니라 오래 이어질 대화와 기억의 출발점으로 마무리됐다. 결국 2월 3일 밤의 무대는 하나의 결과로만 정의되기에는 너무 많은 감정과 의미를 남겼다. 홍자의 섬세한 깊이와 홍지윤의 폭발적인 에너지는 서로를 지원했기보다 오히려 대비를 통해 각자의 존재감을 더욱 선명하게 드러냈고 이 경연은 승패를 넘어 음악이 가진 다양한 얼굴을 보여주는 장면으로 완성됐다. 누가 더 뛰어났는지를 단정하기보다 어떤 무대가 더 오래 마음에 남았는지를 스스로에게 묻게 만드는 밤이었다. 과연 여러분의 선택은 누구였을까? 이 숨 막히는 순간을 어떻게 보았는지, 홍자와 홍지윤의 무대 중 어떤 장면이 가장 인상 깊었는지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자유롭게 나눠주시길 바란다.